우와!
이 옷은 또 제작까지 한 거야.
안녕하세요. 따라하셔야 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저희는 광양기술교육섹션 황인옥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꼰장님, 네.
광양기술교육섹션 김재혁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저희는
꼬장
꼰장입니다.
꼰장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꼬장꼰장 팔 편 시작할 텐데요. 오늘은 어린 아기들 사이에서 핫 아이템이라는 클레이 장난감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색색깔의 찰흙이 있고요.
음,
이 아바타들이 두 개가 있어요.
음,
여자, 남자 이렇게 있는데
이렇게 누르면 응.
머리 색깔이 나와. 어.
쭉 머리가 <laughs>
오, 시키지 않아도 다 되네. 아,
<laughs>
이렇게 나오는데 자유자재로 하고 싶은 스타일대로 이렇게 조금 해주시면 되고요. 가위로 네, 머리를 잘라줄 수가 있어요.
이발을 해줘야 돼.
한번 잘라보시겠어요?
음.
응.
여기에 넣으면 되거든요.
음,
오,
이렇게 다 됐어.
오, 아이스크림 나오죠?
오,
컷.
가위로 잘라봐. 음, 예쁘게 이제.
이걸로 똑같이 틀만 바꿔가지고 스파게티를 만들 수가 있어요.
음.
계속 쭉 누르시면 됩니다. 우와! 오!
국, 국, 국수 들어갔어.
국수!
그래서 가위를 좀 대충 잘라주면.
네, 이렇게 스파게티 하고 이거는 햄버거 이제 틀 만드는 건데 빵 같은 거는 얼추 그냥 이렇게 이게 빵이라고 생각하고
음, 음,
이게 위아래 이렇게 빵이라고 생각하고요. 고기가 보통 갈색이니까 이렇게 놓고 눌러주면 이렇게 고기 모양이 돼요.
음, 음.
살살살 떼서 고기 놓고 빨간색을
케찹.
토마토, 토마토.
아, 토마토.
응, 여기 토마토로 한번 깨주시고 똑같이 아까 전처럼 이렇게 놓고 눌러주시면
어,
이렇게 놓으면 햄버거. 이렇게 하고
여기 틀에 브로콜리랑 체리랑 이렇게 있거든요.
음, 네,
채소 자유롭게 하시면 되고요. 이거 모양 틀도 있고 그거는 와플이에요.
음.
음.
여기에다가 이걸 예를 들어서 하자면 여기에 넣고 이렇게 그냥 쭉 눌러주시면 와플이 돼요.
오케이.
와플이.
음.
아까 전에 그 아바타 정하셨죠? 한번 보여주실래요?
임영웅입니다.
네, 임영웅.
가인이어라오.
네, 송가인입니다.
<laughs>
오늘 반짝이 옷을 입은 이유가 교수님들께서 좋아하시는 미스트롯, 미스터 트롯 우승한 임영웅과 송가인을 아바타로 만들어서 그분들에게 한상 차림을 해드리려고 오늘 그 컨셉으로 반짝이 옷을 입었는데요. 생패 판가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호장님은 지금 뭐 하세요?
아, 영웅이 이 노래를 많이 부르니까 이 과일을 줘야 돼.
응. 과일이요?
그래서 체리.
응. 오, 예쁘다! 어, 너무 예뻐.
체리가 이게 네.
어, 섬세해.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너무 크다.
이거는 아이스크림이 큰 게 아니라 그릇이 작은 겁니다. 제가 파인애플을 좋아합니다.
아, 가인이가 좋아야 되는데.
좋아한다고 들었습니다. 가인이가 좋아해야지.
와, 대박. 어, 너무 예쁘다.
이거 가지같이 보이나요?
아니요?
가지인데 가지같이 보여야 되는데 색깔이 아니네.
나.
그냥 이거 써도 됩니까?
이게, 이게.
아, 뭐 빌려줄게. 얘는 풀, 풀만 먹어야 되겠다. 안 되겠다.
그래요?
이게.
고기 안 좋아요?
에, 고기는 아니 내가 마, 못 만들어.
단백질도 중요한데?
아, 술을 어떻게 만드나?
술.
제가 보라색을 상당히 좋아합니다.
네.
그렇지만 이목이라든가 이런 걸 고려해서 아직도 한 번도 보라색 머리를 못 해봤습니다만 이번 기회에 한번 해봤습니다.
응. 아.
과감하게.
네.
디저트.
그치.
그 다음에 에피타이저는 이거 파인애플로 했습니다. 파인애플 생일이니까 이건 뭐예요?
어, 네.
모양은 이렇지만 메, 메밀 케이크인데 지금부터 새로운 인생이 시작된다고 해서 첫 불은 한, 하나만 켜서 이렇게 준비를 했고요.
케이크. 네. 어, 의미 있다. 네, 와플.
와플을 그냥 와플이 아니라 고구마를 메뉴로 해가지고 고구마 와플, 우리의 건강에 좋다는 당근을 이제 건강상 당근을 세 개 이렇게 올렸고요.
응. 응. 오, 오. 응. 응.
이루다, 성취하다, 성공하다. 그래서 V, victory. 우리가 열심히 뛰어서 우리가 꿈을 꾸는 걸 꾸는 거, 지금 그리고 있는 거, 승리하는 삶, 행복한 삶을 살자!
응. 응.
라는 의미에서 밥상을 단촐하게 만들었습니다.
어.
에, 아우.
감사합니다. 꼰장입니다.
아.
근데 귀에 머리카락이 나왔어.
그쵸, 그쵸. 응.
머리하고 이런 건 처음 봤죠, 저도.
응.
이 제품 자체가 이렇게 나오게 돼 있습니다.
응.
아, 음.
그렇죠.
아, 임영웅입니다.
아, 예, 안녕하세요.
그 송가인 많이 드세요.
예.
자, 일단은 자, 우리 영웅이가 음, 머리 스타일을 붉은색으로 한 이유가 얘가 좀 숫기가 없게 생겼어요.
예. 어.
그래가지고 머리 헤어스타일을 좀 바꿔봤어요.
예.
어, 빨간색으로 염색도 좀 하고.
예.
임영웅 집안이 양반 집안이에요.
아, 그래요?
예.
몰랐네.
그래서 어, 모든 그 밥상에서는 이 접시들이 어, 와인 쏟아질 뻔.
오, 오, 오.
근데 이게 접시들을 다 해서 어, 국수.
응.
국수의 의미라는 건 옛날부터 이게 길게 장수 또 번영 이런 것도 있거든요.
오. 응.
그래서 국수를 했고, 그 다음에 콩, 그 다음에 브로콜리, 예, 얘가 체리인데 체리가 좀 너무 잘 익었어.
예. 응. 어. 너무 예쁘다. 어, 너무 예쁘다.
그래서 완전 빨간색으로 돼버렸고, 얘는 지금 파인애플인데 노랗고 파랗잖아요, 그죠?
음. 음. 네.
딱 됐고, 이게 다 먹고 나서 와인 한 잔 딱 제껴.
맞아. 어!
근데 와인이 표현이 잘 안 되네 이게.
아.
우리 영웅이의 어, 목과 그 다음에 건강을 위해서 어, 밥상을 차렸습니다.
아. 으흠. 야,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음, 스토리텔링이 멋있었달까? 교훈을 주는 그런 밥상이었고요.
음, 멋지다.
비주얼적으로 어, 너무 예뻐가지고
예술적 감동이.
두 분 바로 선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와.
사랑했단 그 말이 진정인가요?
정말 좋았네. <laughs> 어렸을 때 찰흙 갖다가 이렇게 모양 만들고 한 기억은 나는데 소년이 된 어린 시절이 생각나고.
네. 네.
저희 딸이 이제 어릴 때 이걸 굉장히 많이 했어요.
응. 어.
그래가지고 저도 옆에서 같이 막 해주고 했거든요. 좀 더 이렇게 놀아줬으면 그런 생각이 자꾸 드네요.
어.
반, 반가웠습니다.
반가웠습니다.
네.
우리는 꼬장
우리는 꼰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합니다.
그 이렇게 이런 계기로 만들게 되고 하니까 참 옛 생각도 나고 어, 기분 좋습니다.
네.
정말 기분 좋습니까?
감사합니다. 예?
기분 좋은지 제가 이 기분 상태를 내가 한번 마술로 보여주려고 가져왔습니다.